어제 우리가 살펴본 요한복음 6장의 전반부 말씀에서는 이 오병이어의 기적, 그 이야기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갈릴리 바다 건너편 그 산등성이에 모여있던 이 만여 명의 무리들을 그들이 예수님을 쫓아왔고 배고픈 무리를 보신 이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그 무리를 먹이셨습니다. 빌립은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계산하고 포기해 버렸지만 안드레는 이 한 아이가 가져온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 전달하면서 이 놀라운 이 기적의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심지어 이 12바구니가 차게 되었다는 이야기. 이곳에 모인 모두가 이 하나님 나라의 이 풍요로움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문제는 이러한 풍요, 이러한 놀라운 이적 그 다음에 찾아옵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기보다는 예수님을 자신의 욕망의 통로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15절을 보게 되면 그러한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신 줄 아시고, 예수님을 자신의 임금으로 그렇게 찾으려는 사람들, 곧 자신의 이 풍요를 가져다 줄 임금으로 예수님을 사용하려는 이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요 지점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욕망으로 그렇게 이용하려는 이 무리들을 피해 예수님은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상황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디에 있는지, 또 나의 믿음의 이 근원은 어디서 시작하고 있는지 말씀 가운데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저물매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날이 저물어졌고 제자들이 이 바다를 건너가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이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워졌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현재 그들의 곁에 계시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이 놀라운 사건 이후 예수님은 산으로 가셨고 제자들은 이 바다로 내려가는, 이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목하여 보고 싶은 부분은 16절과 17절에서 등장하는 단어들인데요. 저물고 이미 어두워진 상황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이 시간은 단순히 지금이 몇 시인지를 나타내는 의미를 넘어 그것이 가지는 상징적인 의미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빛 대신 예수님과 이 대조되는 상징적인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둠은 한치 앞이 보이지 않은 상태이고 불확실함 그리고 두려움으로 가득 찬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 주목할 것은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어둠 속에 있고 또 바다 위에 있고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상황. 조금 전까지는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놀라운 풍요에 참여하였는데 이제는 어둠, 고립, 보이지 않는 그 예수님을 마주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18절을 보면 상황이 더욱더 안 좋아집니다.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사실 바다는 그들에게 그리 낯선 풍경은 아닙니다. 많은 제자들이 어부였고 또 갈릴리 호수를 벗삼아 살아갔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날에 있었던 이 일들은 아마 새로운 일들은 아니었겠죠. 하지만 성경은 단순히 바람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큰 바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그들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시간을 밤 사경, 곧 아마 새벽 3시에서 한 6시 정도 되는 시간이라고 전합니다. 초저녁에 내려와서 여러 시간 동안 바람과 파도에 시달리며 이 노를 젓고 있었다라는 뜻이죠. 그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 이 바다를 건너가기 위해 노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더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불순종하여서 이곳에 방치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길 그 한복판에서 주님의 뜻 안에서 그들은 이 폭풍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는 영적 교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적이 찾아온 후에도 폭풍은 우리의 삶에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자리를 지날 때에도 우리의 삶에 인생의 어두운 밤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는 마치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장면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이 시간은 예수님이 일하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바다 위에서 씨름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산에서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멀리 떨어져 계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리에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밤은 주님이 없는 이 부재의 밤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임재 속에 있는 그 어두움의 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의 길에도 인생의 폭풍이, 어두운 밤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지금의 이 시절들을 믿음으로 온전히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종종 왜 이런 밤이 찾아왔는가를 묻지만 오늘 본문은 아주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이 주님의 뜻을 당신은 신뢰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의 삶이 저물을 때가 있지만, 어두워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지만, 바로 이러한 모든 상황도 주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장면이 바뀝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이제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제자들이 아닌 이제 그 오병이어에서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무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배를 타고 이 가버나움까지 따라왔습니다. 겉으로 보면 대단한 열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바다를 건너 예수님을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중심을 꿰뚫어 보십니다. 우리 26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아멘. 그들은 기적을 보았지만 그 기적이, 이 표적이 가르치는 그 참된 메시아를 보지 못했습니다. 떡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아들을 본 것이 아니라 그 떡 자체에 머물고 있는 이 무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제자들은 폭풍 속에 있었지만 주님의 뜻 안에 있었고, 그러나 무리들은 열심히 예수님을 찾았지만 그 동기가 빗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동일하게 예수님을 찾는 모습이지만 그 마음의 중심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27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여기서 일하다는 표현은 단순히 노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위하여 애쓰고 있는가? 무엇을 위해 그렇게 분주하고 바삐 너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라는 말씀이죠. 무리들은 썩을 양식을 위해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 어제 경험했던 그 배불리 먹었던 그 떡을 다시 한번 경험하고 싶은 그 기적, 눈에 보이는 만족과 유익을 찾아 바로 예수님께 찾아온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관심을 가리켜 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곧 그 관심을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그 근원으로 돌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28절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해야 합니까? 어떤 공로를 쌓아야 합니까? 라는 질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참 놀랍습니다. 우리 이어지는 29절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여기서 모든 것이 정리됩니다. 영생은 인간의 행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는 그 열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를 보내신 이 바로 주님을 믿는 이 바른 믿음에서 시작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할 것인가를 묻지만 예수님은 누구를 믿는가, 누구를 따라가는 삶을 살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저 무리들처럼 그렇게 눈에 보이는 양식과 풍요를 따라 그렇게 주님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인생의 어두운 밤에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우리가 마주한 모든 인생의 자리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늘의 풍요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시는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새날 새 호흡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물고 어두워진 바다 위에서 노를 젓던 제자들처럼 우리의 삶에도 그런 순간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이 막막한 삶의 자리 속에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낙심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바다 위에서 씨름할 때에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풍랑 가운데 찾아오셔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신 그 주님, 오늘 우리의 삶 그 한복판에서도 동일한 하늘의 위로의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뜻 안에 우리의 삶이 있음을 믿게 하시고, 폭풍 속에서도 주님의 완전하신 손길이 우리를 꽉 붙잡고 있는 믿음, 그 믿음과 신뢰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설 명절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함께 모이는 자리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은혜 풍성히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가는 모든 발걸음을 지켜주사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우리의 사랑과 은혜의 나눔 안에 회복되는 귀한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